캣워크 문제를 풀기 전 잠시 영상을 멈추고 나라면 어떤 식으로 풀었을지 생각해 봅시다. 캣워크 타입 2 목, 용, 관, 문 정의, 목적 and 기능, 용도, 종류나 분류, 관리 방안, 그래프나 콘크리트, 재료표, 문제점 and 대책. 캣워크의 정의, 현수교 설치 시 주 케이블 가설을 위한 작업 발판이나 dolphin식 부두에서 dolphin 사이의 이동 통로. 캣워크 개념도, 주탑과 주탑 사이, dolphin과 dolphin 사이. 캣워크의 목적 and 기능, 목적, 현수교 작업자 통행로, mooring dolphin 간 통로. 기능, 현수교 케이블 설치 작업 발판, dolphin 사이 인도교. 캣워크의 구성과 기능, 캣워크 로프, 작업 발판을 지지, 작업 발판, 작업자가 이동 시 밟는 발판, 측벽 난간, 작업자 이동 시 떨어짐을 예방. 캣워크 관리 방안, 관계자만 사용할 수 있도록 출입 통제, 작업자 캣워크 횡단 시 안전대 착용 철저, 강풍 초속 10m 이상 시 캣워크 이용 중단. 다시 캣워크 타입 2 목, 용, 관, 문 정의, 목적 and 기능, 용도, 종류나 분류, 관리 방안, 그래프나 콘크리트, 재료표, 문제점 and 대책. 캣워크의 정의, 현수교 설치 시 주 케이블 가설을 위한 작업 발판이나 dolphin식 부두에서 dolphin 사이의 이동 통로. 캣워크 개념도, 주탑과 주탑 사이, dolphin과 dolphin 사이. 캣워크의 목적 and 기능, 목적, 현수교 작업자 통행로, mooring dolphin 간 통로. 기능, 현수교 케이블 설치 작업 발판, dolphin 사이 인도교. 캣워크의 구성과 기능, 캣워크 로프, 작업 발판을 지지, 작업 발판, 작업자가 이동 시 밟는 발판, 측벽 난간, 작업자 이동 시 떨어짐을 예방. 캣워크 관리 방안, 관계자만 사용할 수 있도록 출입 통제, 작업자 캣워크 횡단 시 안전대 착용 철저, 강풍 초속 10m 이상 시 캣워크 이용 중단. 그럼 오늘은 이만 끝!